여러분 안녕하세요. 9강 영상이 맞습니다. 그런데 화면에 있는 거는 6주차 내용이 있어서 놀라셨을 수도 있는데 8주차가 공통적으로 파이썬에서 꼭 알아야 될 만한 기초 용어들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기 위한 복습 장면입니다. 지난 7강 파트 1에서는 6강의 문제풀이를 함께 해드렸었는데요. 그 중에 특히 6번, 7번에 대한 질문들이 있었고, 그래서 댓글을 함께 보면서 어떤 부분을 보완해드려야만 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강 복습에 중요했던 포인트는 where 함수라던가 그리고 save text, load text 등이 중요했는데요. 다음과 같이 np.savetext에서 그 뒤에 탭으로 나눈다고 하는 delimiter 뒤에 fmt라고 하는 argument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뒤에 무엇을 써야 되는지 궁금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이것을 다시 코드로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이 우리가 원하는 어떤 형태의 작업들을 진행한 다음에 이것을 saveTxt 하는 명령어였는데요. 이렇게 하고 나면 텍스트 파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함께 해오신 분들은 아시고 계실 겁니다. 이때 fmt라는 것은 포맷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뒤에 필요한 것은 우리가 저장하는 것이 string이기 때문에 그 string이 상징하는 이 percentage 뒤에 s가 붙게 됩니다. 이렇게 6번과 7번을 다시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7강 파트 3에서는 Pandas 시리즈 코드를 함께 분석해 보았는데요. 여기에서 질문사항들에 대하여 답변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KK님께서 Pandas 데이터 안에 시리즈 타입이 numpy nd array라면 시리즈는 pandas와 numpy 안에 동시에 있는 것인가요? 라는 질문을 드렸는데요.
정확히는 Pandas의 시리즈가 NumPy의 ndarray 부분을 차용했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NumPy라고 하는 것이 기본 라이브러리, 기본 데이터형 데이터 구조를 형성해 놓은 것이 있었고, 이것을 기반으로 더 확장하는 기능들을 추가하여서 Pandas라고 하는 라이브러리가 만들어진 거죠. 이때 NumPy를 자체적으로 level up 하는 게 아니라 NumPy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가져다가 와서 그것을 더 확장시키는 개념으로 Pandas를 만들었다는 점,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전 강의에서 인덱스 값으로 indexing하는 것이 되는지 보려고 그냥 기존 indexing과 동일한 방법으로 쳐봤는데 기존의 숫자 indexing과 같은 결과가 나오길래 따로 방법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location 그리고 location 안에 이중 리스트 형태로 넣는 것이 있었고, 기존의 숫자 인덱스로 하는 indexing까지 따로 방법이 있다는 것은 Pandas에서는 기존 파이썬 indexing 방법이 먹히지 않는 것인가요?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정확히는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하고 있고, 파이썬만으로도 구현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렇지 않고 NumPy 부분까지 사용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거기다가 Pandas까지 사용해야지만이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가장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파이썬 자체의 문법들은 일정 영역을 커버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에 NumPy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는 이 기본적으로 제공되고 있는 코드들을 활용해서 미리 그러한 코드들을 모아놓고 모듈화 시켰고 모듈들을 모아서 라이브러리를 만든 것이니까, 그렇게 코드를 만드는 사람이 반복적으로 고생하지 않도록 미리 만들어 놓은 것을 가져다가 쓸 수 있게끔 기능을 추가해 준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파이썬 기본 기능에다가 추가적인 기능을 더 넣은 것이 NumPy고, NumPy에다가 더 기능을 많이 넣으면서 NumPy에서 커버하지 못하는 부분을 확장해서 제공하는 것이 Pandas였던 거죠. 더 기본적인 코드들은 당연히 구동 가능합니다. 다만 pd. 이렇게 해가지고 그 pd 하에 있는 Pandas 라이브러리 하에 있는 모듈들의 기능들을 그렇게 명령어를 주지 않으면, 문법적으로 그렇게 활용하지 않으면 그 Pandas의 기능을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지, 파이썬의 기본 코드들은 당연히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기본 파이썬은 어디에서든 언제든 쓸 수 있는 대신에 특정 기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파이썬에도 있는 기능인데 라이브러리에서도 제공을 하고 있다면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그 라이브러리에서 어떤 다른 경우에도 여러 가지 쓰고 싶은 그런 일반화된 문법이 있고 그것에 대한 일관성을 유지하고 싶을 때 활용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특정 기능을 추가해서 다른 argument들을 조금 더 넣어가지고 같은 기능이었지만 또 옵션적으로 무엇을 제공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라이브러리 안에서 굳이 파이썬 기본 코드와 유사한 기능을 제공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다음 질문 해주신 이수연님께서는 첫 번째, 시리즈를 생성할 때에는 데이터형을 강제로 변환하는 것이 안 됐었는데 시리즈를 생성한 후에 dtype을 다시 설정할 때에는 데이터형을 강제 변환이 적용 가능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을 이 앞서서 코드를 확인해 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보여드리면 오른쪽과 같이 numpy pandas 등을 import 시킨 후에 다음에 데이터 리스트를 만들어 놓았었습니다. 이때 3개, 아, 4개는 int형이었고요. 하나가 float형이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인덱스를 다음과 같이 제공을 했었고요. 그렇게 pandas 라이브러리 안에 있는 시리즈라고 하는 클래스의 생성자를 통해서 특정 argument를 넣어가지고 ds1이라고 하는 시리즈를 만들어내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데이터가 float형을 포함하고 있는데 dtype, 데이터 타입을 int라고 선언했더니 아래와 같이 value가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이것을 데이터형 변환하려고 했지만 그 cast가 failure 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dtype을 float형으로 해서 다시 선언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모든 데이터가 float 형태로 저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다음 그 ds1을 int형으로 변환했다고 해서 제가 underbar int라고 따로 변수 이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 pd 라이브러리 안에 있는 시리즈 모듈 안에 있는 astype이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해서 ds1을 int형으로 타입 변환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아래와 같이 강제적으로 int형으로 바뀌면서, 정수형으로 바뀌면서 이 뒤 소수점 부분이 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 이유는 처음 만들 때에는 dtype을 실수로 지정할 수 있어서 사전에 막아 놓은 거죠. 처음에 이렇게 타이핑할 때는 우리가 프로그램을 해보면 습관적으로 뭐 int라고 칠 수도 있고 뭐 습관적으로 그게 무슨 형인지를 까먹고 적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실수를 막기 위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부러 as type 이렇게 타입 변환을 시키는 것을 일부러 할 때에는 그런 실수가 있을 확률이 훨씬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강제성을 부여해서 형 변환을 허락해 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는 이런 시리즈, 즉 Pandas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서는 일반적인 그런 기본 코드와 다르게 문자 자체가 기존 코드와 다르게 문자 자체가 인덱스가 된다는 점을 강조해드리기 위해서 이것을 활용했었는데요. 만약에 지금처럼 영상을 따라오거나 코딩을 직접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아마 자료, 여러분들께 드리는 강의 자료만 보고서 아, 이게 무엇일까 하고 헷갈려 하실 수도 있거든요. 직접 해보신 분들이 더 많은 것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조금씩 이런 변환을 가져오고 있다는 점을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리즈의 인덱스 name을 설정하는 법을 알았는데 시리즈가 가질 수 있는 name의 종류로 시리즈의 name, 그리고 인덱스 name, 그리고 데이터 name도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부분은 사실 앞으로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다룰 때 그 다루는 사람이 좀 편하기 위해서 혹은 그 데이터를 받은 사람이 편하게 하기 위해서 명칭을 정해주는 거잖아요. 즉 어떤 코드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엄청 중요한 부분은 아니세요. 그래서 제가 굳이 언급은 드리지 않을 예정이고 원하신 정보를 직접 찾아보시는 것에 대해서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서 바로 답변 드리진 않겠습니다. 추후에 혹시라도 제가 그 과정 중에 그거 지정하는 부분이 나오게 되면은 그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4번입니다. 시리즈에서 인덱스와 데이터를 따로 가져오는 법에 대해 배웠는데 인덱스를 가져올 때는 .index라는 명령어를 사용하고 데이터를 가져올 때는 .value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문득 왜 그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으셨고, 생각해보니 데이터는 dictionary 타입으로도 저장할 수 있으니 이때의 key value 형식에서 value가 우리가 가져오고픈 데이터라고 할 수 있으니 차후에 dictionary로 저장된 시리즈를 포괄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를 찾다가 .data가 아닌 .value라고 정한 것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에 저도 동의를 합니다. 기본적으로 파이썬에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형들이 있었고 여기서 어떤 값들을 불러오는 특정 형태가 있었다고 하면 이것을 다른 라이브러리에서도 통용되도록 만드는 것이 더 직관적이기도 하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편하도록 도운 방식이라고 보여집니다. 5번입니다. NDArray에서는 인덱스를 숫자가 아닌 문자로 표시하지 못했었는데 Pandas에서는 인덱스 지정을 다양하게 해줄 수 있다는 점에서 데이터 분석하기에 더 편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Pandas에서는 indexing을 할 때 location, iLocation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 것에서 Pandas에서는 문자열로 된 인덱스가 존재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NDArray가 Pandas보다는 어떤 점에서 더 편리하다고 할 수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것에 대한 답은요. NDArray, 즉 NumPy가 먼저 기본적으로 정립되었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기능이 원래 파이썬에 있었지만 그 파이썬의 기능들을 반복적으로 활용하게 될 때에 그것을 모듈화시키고 라이브러리화 시킨 것이 NumPy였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이제 먼저 정립이 된 거죠. 다음으로 이 기능에다가 추가적인 어떤 문자열을 indexing을 한다거나 뭐 그런 다양한 어떤 기능들을 넣고 싶었을 때 추가적인 라이브러리를 만들어낸 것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따라서 NDArray가 Pandas, 그러니까 NumPy가 Pandas보다 편하다라고 보려면 이제 Pandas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 정도겠죠. Pandas 라이브러리를 활용 안 해도 되니까 그것을 문법을 기억할 필요 없다. 그러나 어떤 기능을 넣어서 그 기능적인 부분을 활용하는 게 편리하다고 하려면 당연히 NumPy보다는 Pandas가 편리한 면이 있겠죠. 또한 NumPy에 있는 어떤 기능들이 Pandas에서 굳이 NumPy에 이미 있기 때문에 활용 그 pd. 이렇게 해서 모듈화 시키고 추가 제공하지 않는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 NumPy에 원래 제공되고 있던 기능들이 Pandas 기능보다 편리하다고도 볼 수 있는 거겠죠.
답변이 충분히 되셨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지난 7강에 대한 복습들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이어서